자, 여러분 지금 빠르게 메가코인 한 번만 검색해 주세요. 메가코인에서는 지금 보시는 채널보다 빠르게 영상이 업데이트 되고요. 종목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담아가실 수 있는 알트코인까지 추천해드리면서 2024년 여러분들의 계좌가 100%, 200% 쭉쭉 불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코인 구독자 2만 명짜리 채널이고요. 빠르게 구독 눌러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 돈의 기운, 수익의 기운이 팍팍 따라갈 겁니다. 이해되셨죠? 메가코인 빠르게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쓰레스홀드 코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게요. 쓰레스홀드 좀 기가 막히죠? 제가 지난번에 그어드렸던 선이 44.70원이고요. 이 구간에서 들어가서 수익 보고 나왔어요. 그런데 그 뒤로 쭈루룩 밀렸어. 지금 이게 음봉이 몇 개냐면 9개야, 9개. 9일 동안 그냥 밀어버렸다라는 건데 솔직히 좀 웃깁니다. 그리고 너무해. 이 세력들도, 쓰레스홀드를 핸들링하는 세력들도 좀 너무하다고 보여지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이렇게 한번 작업질을 한 코인들이 3거래일, 많게는 뭐 5거래일까지 음봉으로 밀다가 반등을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쓰레스홀드는 정말 자비 없이 그냥 쭉 밀어버리고, 심지어 쓰레스홀드가 많이 올랐으면 제가 말도 안 해. 근데 쓰레스홀드는 고작, 정말 고작 얼마나 올랐냐면은 바닥에서, crypto winter 끝난 그 바닥에서 고작 요 정도 올랐거든요. 이거 오른 거는 사실 오른 것도 아니지. 그런데 이제 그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면서 어떤 수준이다? 겨우 10월달 저점 대비해서 60%밖에 안 오른 수준이다. 자, 그렇다라는 건 오른 거 대비해서 최근에 하락세 자체가 너무나도 너무 오버하는, 너무 심한 하락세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지금 쓰레스홀드 자체가 어떤 호재, 어떤 악재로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들어왔었던 세력들의 핸들링만으로 가격이 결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진짜 개미를 너무나도 탈탈탈탈 털어먹는구나, 영혼까지 털어먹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딱 좋다. 자, 그런데 이 쓰레스홀드를 여기서 그냥 과연 보내줘야 될까 생각을 한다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무빙이 독특한데, 왜 독특하냐? 1월 달에 여러분들 비트코인 갑자기 reject 된다, ETF가 reject 된다라는 찌라시가 돌았던 그때 어떻게 됐었죠? 모든 코인들이 그냥 개박살이 났었어. 뭐 20%, 30%다 밀리는 모습이었는데 쓰레스홀드는 그때 밀렸다가도 반등을 해주면서 어떻게 됐다? 9% 넘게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지었어. 조금 다른 패턴이다. 그런데 그 이후로 추세를 망가뜨리지도 않고 올려주는 모습. 이날의 상승분을 양분 삼아서 계속적으로 고점을 올렸다가 여기 딱 고점 찍으면서 이 60이라는 벽을 뚫지 못하고 여기서 그냥 물량을 딱 던져버리는 모습이다. 그런데 제가 그어드렸던 요선, 이 구간을 깨지고 나니까 추가적인 투매 물량이 나오는 거죠. 사실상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조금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 관리를 못했던지 아니면은 진짜 의도적인 건지 저는 둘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일단은 저는 의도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의도적이냐면 세력들도요, 제가 지켜줘야 되는 가격 방어선이 있다 그랬어요. 왜냐? 이렇게 투매가 나오거든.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코인이 나는 100원이면 살래 했었던 그 코인이 갑자기 빠져서 90원까지 가. 그럼 완전 개이득 이러면서 살 수는 있는데 갑자기 그 박살이 나면서 뭐 60원까지 떨어지죠? 그럼 사람들은 섣불리 손이 안 나가. 저거 망한 거 아니야? 너무 싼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의구심을 갖게 되고, 이렇게 빠지게 되면 저거 완전히 끝났나 보다 라면서 투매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딱 깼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세력들이 방어해주지 않고 그냥 탈탈탈탈 털어버린 거고, 이 물량을 가지고 있던 홀더들도 던졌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오는 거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건 좀 의도적이라 그랬죠. 왜 의도적이냐면 지금 비트코인 시세 자체가 지금 6,600만 원 딱 찍고 나서 어디까지 밀렸냐면은 5,400만 원, 5,300만 원까지 밀린 상황이에요. 이렇다 보니까 지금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서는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 차트랑 조금 동일하게 흘러가는 부분이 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5,300만 원까지 내려온 이 상황에 쓰레스홀드 역시 마찬가지로 비트코인과 방향성을 같이 하면서 투심이 같이 악화됐고, 애매모호한 방향성에 따라서 세력들도 아, 비트코인 고점이기도 하고 지금 조금 애매모호하니까 그냥 던져버려야겠다 라는 그런 심리가 작용이 들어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긍정적인 부분은 뭘 알 수 있냐면, 자, 지금 어떤 구간이냐, 차트적으로 봐도요, 여러분 좀 안 보이실까 봐 제 주봉으로 바꿔서 보여드리면 여기 crypto winter였던 여기 요 구간 바닥을 찍으면서 한번 level up을 해줬던 그 구간은 지켜주고 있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는요, 여러분, 쓰레스홀드가 잘해서 아니면 호재가 있어서 올랐던 게 아니라 그냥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이 좋아서 알트가 불장이라서 가만히 있어도 올라갔던 거거든요. 안 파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세력들이 한탕 치고 다시 내려온 게 딱 그 라인이다. 그렇다라는 건 이 구간 자체가 되게 자연적으로 회복되고 자연적으로 방어해주는 가격 라인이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자연적인 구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무리 없는 매수와 무리 없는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쓰레스홀드를 말씀드렸을 때도 키 맞추기로서 올라갈 수 있다 그랬었거든요. 이 키 맞추기가 왜 중요하냐면 고점인 코인들이 더 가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단타 칠 때 고점인 코인들 많이 사는데 고점인 코인들을 사는 시장이 있고 이렇게 바닥에 있는 코인들을 사는 시장이 있는데 지금처럼 시장이 약간 혼탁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자연적으로 회복하고 자연적으로 방어, 지지 저항이 되는 요 구간을 유지해주고 있는 threshold는 우리가 매수하기에 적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단순히 이 threshold의 차트적인 모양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에 new 호재가 하나 있죠. 사우디 카타르 100만 BTC 매입을 발표하겠다는 찌라시입니다. 100% 결정 땅땅땅 난 건 아니고요. 그냥 찌라시인데요. 저는 이거를 2023년부터 말씀을 드렸어. 시장 2024년에 중동 자금 물밀듯이 들어올 거라고. 자, 지금 한 매체에서 뭐라 그랬냐면 사우디와 카타르 정부가 비트코인 대규모 투자할 건데 100만 BTC 인수할 거야. 지금 이 수준은 블랙록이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같은 거대 기업을 능가할 정도의 돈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중동 오일머니까지 우리 코인판으로 굴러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돈, 유동성을 먹고 alt판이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중동뿐만이 아니라 그랬죠. 홍콩 자금, 중국 자금, 미국 자금까지 다 들어올 거야. 이거 지금 확실시된 거는 아니지만요. 저는 100%라고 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찌라시는 조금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threshold로 넘어와서 지금 이렇게 모든 매크로 환경, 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ETF 금리 인하, 그다음에 미국 대선, 더불어서 반감기, 이런 big big 호재를 안고 지금 이렇게 딱 바닥 구간에 있는 요 코인은 우리가 키 맞추기로서 그냥 발로 사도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런 threshold의 뉴스뿐만 아니라 스레스를 handling하고 있는 세력들의 무빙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threshold를 쥐고 있는 이 홀더, 그리고 고래 세력들이 앞으로 이 threshold를 어떻게 무빙을 만들어 갈지 고래 지갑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돈을 주고 받으면서 유의미한 시그널을 만들어내는지 파악한다면 그에 대한 정보를 기반으로 우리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왔던 매매가 반복됐다면 차트를 못 봐서, 뭐 매크로 환경을 몰라서, 시황 몰라서 아닙니다. 이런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조금 부족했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런 threshold를 직접적으로 handling하고 있는 모든 세력들의 지갑을 분석하면서 해외 공시 사이트, 해외 보고서, 모든 취합된 분석 자료를 우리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거예요. 자, threshold 재공략 타점입니다. 왜 재공략이냐면 하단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다시 한번 채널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 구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재공략 타점이라고 적어놨고, threshold는 이미 한번 발라 먹었었던 코인인 만큼 저는 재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분석된 자료를 토대로 세력들의 평단가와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threshold로 수익 마무리 가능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쓰레스홀드만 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다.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제가 지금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에요. 그래서 과거 세력이 아니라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세력이 들어왔다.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밀렸다가 다시 한번 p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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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는데 지금이 어떤 구간이냐면 나이스한 타이밍이에요. 한 번은 level up, 두 번은 level up 이렇게 했었는데 이 구간 두 번째 level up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비트코인 조정과 더불어서 약간 레벨 다운되어 있는 저가 수준이다. 그런데 이렇게 세력들이 직접적으로 개입이 됐기 때문에 이 타점을 토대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빠른 시일 내에 펌핑 나왔을 때 요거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이 직접적으로 개입된 흔적을 제가 발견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코인까지 같이 넣어드릴 겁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쓰레스홀드 이렇게 5글자 보내주시면은요. 쓰레스홀드 재공략하면서 다시 한번 먹을 수 있는 타점과 더불어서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방금 보여드렸던 그 모자이크 코인까지 같이 발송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100% 무료지만 유출은 금지입니다. 제가 어렵게 분석한 자료인 만큼 유출 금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받아보시는 걸로 해요. 쓰레스홀드 5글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발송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좀 드리면서 24년 미친 불장의 기운이 다가올 때 우리 같이 돈 시원하게 벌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